이렇게 한 소끔 끓이면 시금치 끝납니다. 시금치국. <laughs> 그 말도 잘해야 되겠다. 휙휙 아줌마의 노계량 휙휙 cook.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된장국을 끓여 먹을 거예요. 일단 된장 한 숟가락 풀고 고추장 조금 풀고 멸치가루를 한 숟가락 넣고요. 멸치가루 없으신 분은 코인 육수 쓰셔도 됩니다. 그래갖고 이거 끓을 동안 시금치를 씻을 거예요. 국에 넣을 동안 거니까 이거 데치지 않고 그냥 씻어가 깨끗이 씻어갖고 된장 국물이 팔팔 끓으면 바로 넣을 거라. 다 씻어놓고 이렇게 작물이 팔팔 끓을 때 시금치를 이제 간마늘 좀만 넣고, 조금 빨갛게 먹고 싶으면 고춧가루 좀 넣으면 되는데 고추장을 넣어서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네요. 우리 취향에는. 이러면 시금치국 완성. 조금 싱겁다. 싱거워서 소금을 한 꼬집 넣어. 이렇게 한 소끔 끓이면 시금치 끝납니다. 시금치국. 시금치국 다 됐어요.
얼마나 끓이면 돼? 그냥 걔 숨 죽으면 끝나는 거야?
아, 이게, 그거 뒤적거라고 이렇게 팔팔 바글바글 한 소끔만 끓이면 돼.